안녕하십니까, 이큐피싱 구독자 여러분, 이큐정입니다. 그리고
예, 기술사장 정강원입니다.
네, 오늘 지금 남기는 이 영상은 뭐냐면 메카피싱에서 이제 또 하나의 제품을 오이엠으로 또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만들 이게 나오게 됐는데, 생산되게 됐는데 그 제품 이름이 일 단 강선입니다.
네. 음. 예.
합사용 일 단 강선은 지금 영상에서 보시, 보이시겠지만 정말 단순합니다. 이게 단순한데 이거를 만들게 된 계기가 뭘까요?
아주 간편하고 저렴한 걸 많이 원하셨어요.
대표님이?
네, 간단하고, 어, 저렴한 걸 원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됐죠. 물론 이제 뭐 이브이 프로나 이런 거보다는 어, 디테일하게 하는 면은 좀 떨어지겠지만은, 그런 맛은 좀 떨어지겠지만은, 어, 요즘같이 이렇게 활성도가 좋아지는 시즌 중에는 사용하는데 큰 무리가 없다.
음,
그냥 심플하고 하니까 그냥 가장 많이 선호하는 채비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아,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서 강선을 한 세 가지, 뭐 대여섯 가지까지 늘어날 가능성은 있지만 현재로는 이제 세 가지만 계획이 돼 있죠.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강선 길이만을 얘기한 거죠. 거기다가 프로 홀더를 풀렀다 조였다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여기는 합사는 구멍을 홀을 하나, 원홀을 뚫어놨기 때문에 합사는 자유롭게 오 센티미터든 육 센티미터든 칠 센티미터든 원하게, 어, 원하, 저, 원하는 대로 쓸 수 있게 해놓은 거죠.
음, 원홀로 해놓으셨구나.
예, 왜냐면 쓰리홀은 다소 좀 이렇게 숙지를 하셔야 하는 문제가 있고 복잡해 하셔서 뭐 이제 내장형으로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쓰리홀을 선호하시는데, 이 제품은 워낙 저렴하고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을 의뢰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원홀로 바깥에서 체결을 할 수 있게, 묶을 수 있게 그렇게 해놨죠.
쓰시는 거죠. 네. 음, 누구나 사용하기 쉽다 이거네요.
그러면 그리고 대신 뭐 실이 왔다 갔다 하거나 움직이지는 않죠.
네.
저희가 그거는 그런 기능은 넣어놨으니까요.
음, 네. 그러면은 이, 자, 요 사용 방법이 또 굉장히 중요할 텐데, 일반적인 분들은 지금 이런 제품을 써보신 분들은 보통 아실 거예요, 감으로라도.
예. 음. 음, 그렇겠죠.
근데 이걸 지, 저희가 이제 설명을 해 드리는 건데, 음. 자, 이 사용 방법 중에 길이가 달라요.
예.
혹시 이 길이가 다른 이유는?
예, 활성도에 따른 길이다.
아, 활성도 짧게.
저활성에는 짧게, 아, 중활성은 중간, 고활성은 긴 거를 사용하시는 게 맞죠. 같은 합사로 이제 그 관절을 합사로 썼다면, 피이줄로 썼다면 같은 오 센티미터 일 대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죠.
아, 오 센티미터일 때. 아, 오 센티미터일 때, 그러니까 관절 길이, 합사의 관절 길이가 같을 때 이 강선의 길이는 그 활성도에 따른 길이 변화를 줘야 된다.
그렇죠. 저활성에서는 짧게, 고활성은 길게.
왜일까요? 왜 길고 짧아야 되죠?
전달되는 속도 차이인 거예요. 저활성이라는 건 느리게, 약한 힘으로 먹으니까 짧아야 되고, 고활성은 빠르게 큰 힘으로 먹으니까 길어야만 속도 조절이 가능한 거지.
아. 아, 그럼 이거는 자, 사람들이 보통적으로 이제 생각하시는 게 짧은 겨울에는 입질이 예민하고 이제 애들이 날카로우니까 짧아야 된다.
예. 음. 그렇죠. 보통 까칠하다 그러죠. 짧아야죠.
아, 그래서 짧아야 된다.
예.
어, 길 때는 활성도가 워낙 좋으니까 그 속도 조절을 한다고 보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늦게 C에 전달되게 해주는 역할을 하지요.
어, 기- 이 길이에 따라서 합사를 짧고 길게 하는 거네요.
음. 어, 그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그건 취향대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나는 긴 거에 오 센티미터가 좋고 중간에 칠 센티미터가 좋고 짧은 거에 구 센티미터가 좋다. 그거는 취향에 따른 문제인 것 같아요.
아, 그걸로도 조절은 할 수 있는 거네요.
아하, 가능합니다. 그거는.
어, 근데 이제 일단적으로 이 제품의 맛을 알려면 관절은 정해진 관절에서 길이를 같이 써주면서 강선 길이를 변해 보면은 입질 패턴이 바뀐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네요.
길이를 같이 써주는 거죠. 예. 그렇죠. 그럼 무슨 재미가 있냐면 짧은 거에 가령 이게 이제 지금 시즌에 쓴다라고, 지금 시즌에 쓴다라 그러면 세 가지를 다 써보고 싶다 이거예요. 그럼 짧은 거에는 예를 들어서 지금이 편대 분할 비율에서 편대가 영 점 육오 그램, 아, 영 점 칠오 그램이다. 그러면 짧은 거에는 영 점 팔오를 쓰고 그, 저, 긴 거는 영 점 육오를 쓰시게 되면 그것 또한 같은 액션을 보인다.
음. 아, 가운데 중. 어. 그러니까 짧은 거에는 이제 영 점 팔오. 그러면 지금 이 편대의 무게나 이제 뭐 합사 길이에 따라서 강선 길이에 따라서 한 거는 설명이 됐잖아요.
예.
그럼 일단 중요한 건 이걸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중요하죠. 또 어떻게 결합을 하느냐.
아, 연결 방법. 아, 결합 방법.
예, 그 결합하는 방법을 좀 보여주시죠.
예, 저희가, 저희가 이렇게 저 핀 지그가 있어요.
네,
구자마리 지그가 있는데, 기존의 나샤 방식은 공구를 사용하거나, 공구를 사용해서 하지 않으면 빠지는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공구를 사용하다 보면 과도하게, 과도하게 사용이 돼가지고 힘을 줘가지고, 어, 보통 뭐, 아, 부러지거나 파, 파손되는 일들이 왕왕 있었어요.
그렇죠. 부러지거나.
그래서 그 힘을, 적당한 힘을 줄 수 있게 이렇게 구자마리 지그를 저희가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홀이 뚫려 있어요.
네, 여기 홀이 뚫려 있습니다.
예, 홀이 뚫려 있어요. 거기다 하나 끼워 보셔요, 일단.
이렇게 꼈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어, 편대를 하나,
요 일단 강선.
예, 일 단 강선을 조립을 하시고, 예, 거기도 마찬가지로 구멍을 뚫어 놨기 때문에, 아니, 먼저 이제 일부, 일부 돌려주고, 예, 어느 정도 돌려놓은 다음에, 어, 지그를 사용을 해서 살짝만 탁 틀어준다는 느낌으로다가, 예, 돌려서,
요것도 이 구멍이 있으니까 끼고. 아, 일부러 돌려야 돼요. 네. 요걸, 아, 이렇게 돌려서, 아, 그럼 이렇게 꽉 조여지니까.
예, 아, 과도하게 힘 주지 않으셔도 돼요. 뭐, 그 지그가 쉬거나 그러지 않게끔 않는 서-, 선에서 조여주시면 풀리지를 않죠.
음. 오, 지금 꽉 조여진 것 같아요.
예, 거기서 이제 한번, 예, 살짝만 더 조여주시고, 예, 이게 빠지질 않죠.
살짝만 더 이렇게 툭. 오,
이렇게 해놨어요. 예.
오, 이게 또 여기 회전이 되니까 더 안 빠지겠구나.
예.
그럼 이게 일단 된 거네요?
예, 그렇죠. 대체로 여기 중간에 관절을, 아, 관절을 합사만 연결을 하면 해결이 되는 거죠.
여기 합사로.
예, 그럼 거기 합사하는 것도 의외로 쉬워요. 프로링을, 어, 뭐 무거울까봐 뭐 말씀들 하시는데 그게 아니고 다섯 개 무조건 끼워주셔야 돼요. 다섯 개 끼워줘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느 낚시터 가나 다섯 개 정도 범위 안에서 어딘 한 개고 어딘 세 개고 어딘 다섯 개거든요. 그 범위 안에서 반드시 예, 움직이니까 네 개 하면 하나가 부족할 때가 굉장히 왕왕 많아요.
네네네. 움직인다.
시간대별로 다 입질 달라지는 거를 영 점을 그때마다 맞춰서 할 수가 없으니까 프로오링 무게중심의 이동만으로도 그걸 얼마든지 커버가 가능하거든요.
음. 이렇게 해서 다섯 개 끼우고, 지금 여기 이제 풀 홀더니까 이거는 껴지잖아요.
예.
이렇게.
예, 그 탄성 클립, 예.
네. 그렇게 밀면 되는 거죠.
예.
음.
이게 처음에는 좀 빡빡해요. 그래서 이렇게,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다섯 개를 껴놓은 상태에서 합, 합사를 한다는 거죠. 통과.
그렇죠.
묶습니까?
어, 묶어서 일단 한번 묶어, 한번 돌려보세요. 한번 옥매, 옥매 주, 주시고, 예, 이 상태에서 여기를 오 밀리미터 정도만, 예, 오 밀리미터 정도만, 그 이상은 할 필요 없고, 바람이 불어서 지금 오 밀리미터 정도만 나이타로 지져주시면 이렇게 턱이 생기게 돼요.
오 밀리미터 정도만.
여기가.
뜨거우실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렇게 턱이 생기게 되거든요.
어, 예.
이 상태에서 슬슬 자연스럽게 당겨주면 이게 빠지거나 끊어질 일은 없죠.
어. 그럼 일단 여기 강선은 연결이 됐고,
오 센티미터로 하실 때는 자를 가지고 육 센티미터를 잘라주십니다.
예. 오 센티미터를 할 때는 육 센티미터를 이렇게 대고,
예, 오 점 오, 오, 육 센티미터를 해서 이 부위를 여기를 잡고 여기를 가위로 잘라줍니다.
네. 음.
이렇게 잘라줘요. 그렇게 하고 반대 또 편대를, 이거 합사 전용 그 편대거든요.
또 이 스핀 편대
예, 스핀 편대 여기다 껴서 마찬가지로 한번 또 돌려서 묶어주고, 돌려서 묶어준 다음에
또 묶어요. 땡기고
살짝 당겨 놓고 여기도 오 밀리미터만 지져요.
또 지져.
지져주면 이렇게 턱이 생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당기면 오 센티미터짜리가 나오는 거죠.
야,
아주 간결하고 편하게 딱 나오죠.
어려운 게 없네.
음. 그러면서 이제 영 점을 맞췄을 거 아니에요. 계절별 영 점을 맞췄어요.
네.
영 점을 맞춘 상태에서 입질이 없거나 허챔질이 나올 때 프로오링을 하나씩 하나씩 내리게 되는 거죠.
음.
이거를.
하나씩.
예.
아, 이렇게 여기 잡고서 당겨서 내리고 바닥에 놓고 누르면 더 편하죠.
예. 바닥에 놓고 누르면 되죠.
이렇게 프로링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누르면 되고, 또 반대로 얘네를 올릴 때는 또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누르시면
또 반대로 놓고 눌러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풀오링 방법이네. 아, 그러면
예.
뭐 지금 솔직히 설명은 다 끝난 것 같아요.
어, 사용 방법은 이게 다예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부력 맞추는 거야 다 알고 계실 거고.
네. 네. 찌맞춤은 똑같죠.
예. 똑같습니다.
네, 찌맞춤은 이큐피싱에서 하는 찌맞춤과 똑같고.
낚시의 찌맞춤은 다 똑같아요.
어, 다 똑같아. 그 어느, 맞아, 맞아, 맞아.
원리가 같은 거기 때문에.
다 똑같죠. 어, 뭐 어떡하냐? 이거 설, 설명이 다 끝나버렸네.
네.
그리고 아, 이거 이거 이큐피싱에서 특수 제작한 강선인 거 말씀해 주셔야죠.
예. 어, 메모리 와이어 또는 기억 형상 합금 와이어라고도 하지요.
네. 네.
보통 이제 어, 메모리 와이어로 다 알고 있어요. 자기 기억을 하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직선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요.
음,
특별하게 아주 과도한 힘에 의해서 꺾이기 전에는 계속 이 상태를 유지하게 되죠. 이게 일반 스텐하고 좀 다르죠. 예, 전혀 다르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튼튼하고요. 그 다음에 퀄리티 좋고요.
네.
그 다음에 저렴합니다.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이 한번 보시면은 되게 만족하실 제품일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용 방법 너무 쉽습니다.
와, 그러면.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고, 제가 이거를 만들면서 와, 이거는 진짜 낚시가 잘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합사는 약간 뭐라 그럴까, 제가 해본 결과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예.
너무 어렵더라고요. 진짜 너무 어려워요.
<laughs>
근데 강선에다 합사를 이렇게 연결해서 써보니까 이게 또, 이게 또 맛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기둥줄이라고 보통 하죠.
네.
중간 과정을 합사로만 전부 하면은 어쩔 수 없이 편대에 전달된 그 신호가 일부 왜곡이 돼서 전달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음.
그게 이제 그 전달체 매체의 그 밀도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음.
강, 어, 철이 밀도가 높으니까 신호가 그대로 전달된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고, 그거보다 물르면 물른 만큼 조금씩 신호는 왜곡돼서 전달이 될 수밖에 없다.
음. 그래서 이거를 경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구나.
예, 그래서 일단 강선 어느 정도 길이에다가 합사를 관절로 쓰시는 경우가 그래서 상당히 많은 거죠.
네.
그 빈도수가.
그리고 여러분, 프로링은 어, 무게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 그거는 아주 큰 착각이세요.
예, 특히, 아, 특히나 이렇게 도, 팽팽팽팽 돌아가는 스핀 편대나 스핀 팔콘 편대 같은 경우에는 무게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큐피싱에서 말하는 이 프로링은 애초에 영 점을 잡을 때 껴놓고 있는 상태에서 영 점을 잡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음.
사람이 운동을 하거나 할 때 자세를 낮춘다고 해서 제 몸무게가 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무게 중심이 아래로 내려오는 것 뿐이다. 근데 요것 또한 변화는 없다. 얘가 무거워진 게 아니고 그냥 무게 중심이 아래로 묵직하게 이렇게 딱 자세 잡고 있는 느낌. 그건 거죠. 예, 진짜 앵커 역할만 해주는 거다.
앵커, 그걸 앵커라 그래요. 예.
그래서 이게 지금 보시면은 영 점 팔오인데 여기다 이거 다섯 개 내린다고 일 점 삼오가 되는 게 아닌 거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섯 개 다 내리셔도 부담 갖지 마십시오.
부담 갖지 마시고. 예.
그리고 실제로 다섯 개 다 내렸을 때 낚시가 잘 되는 경우가 지금 시즌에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다섯 개 다 내리셔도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다섯 개는 꼭 필요합니다. 해보시면 압니다.
어, 더러 세 개, 네 개, 두 개 이렇게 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어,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어, 그러면 그 프로 오링의 어, 기능을 전체를 사용 못 하시는 거죠.
네.
다섯 개가 백이라고 본다면 세 개 꼈으면 육십 퍼센트만 사용하시는 건데, 그러면 나는 백, 다른 사람은 백으로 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성능이 나는 육십 퍼센트의 성능밖에 안 나온다면 당연히 조과가 떨어지게 되죠.
그게 진짜 뭐, 어. 사실 이 뭐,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내려가면 무게일 것이라는 이 고정관념에서 벗어나셔야 돼요.
벗어나십시오.
예.
깨고 나오세요.
예, 회전되는 무게만, 회전되는 무게만, 아, 무게인 거지 프로 오링이, 어, 많이 내려갔다 해서 무게로 작용하지는 않는다.
그렇지.
아, 다세 역할, 충실한 다체 역할, 뭐 앵커 역할 이런 것만 해주지 무게로 작용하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네. 그, 그러면 혹시 이 제품에 대한 주의사항이 있을까요?
부담 없이 내려보시라. 아, 있어요.
어떤 게 있습니까?
주의사항이. 어, 사용하시고 편하고 다 좋은데 어느 분은 다섯 개를 다 내려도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네.
그럼 분할 비율이 안 맞은 거죠.
분할 비율이 안 맞았다.
예를 들어서, 아, 그럴까요?
그거는 나중에 설명해 주시는 걸로. 네.
어, 그래요. 그럼, 그럼, 그, 그, 그거 외에는 특별한 게 없어요.
좀 기-, 너무. 어, 그러면 이 분할, 편대 분할 비율을 다음 영상에 그렇게 해주시는 걸로?
어, 그렇죠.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오케이. 그러면 끝났습니다. 당부 영상은요?
프로오링, 그 다음에 강선 길이에 너무 구애받지 마시고 다양하게는 써보세요.
어, 네.
그리고 내 스타일을 찾아가는 거죠.
네.
이거를 뭐, 뭐가 옳다, 옳다 이런 거 낚시에서 답을 내리기는 너무나도 어렵거든요. 내 스타일인 거고 내 메커니즘인 거고, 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잖아요, 이거는요.
그렇죠.
그래서 강선 길이를 다양하게 내보내 드리니까 거기에 합사 길이를, 어, 다양하게 하고 편대 무게를 다양하게 해서 내 원하는 스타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어, 누가 한다 그래서 그걸 익히고 나면은 내 걸로 소화를 시킬 수 있으려면 이해를 먼저 하셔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반드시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셔라. 맨 처음에는 방법을 외우고 그 다음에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고, 그러고 이해가 되면 내게 만들어지는 거 아닐까, 나만의 스타일이.
음,
예, 그렇게 해서 어, 특히 꼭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프로오링이 다섯 개가 내려간 데서 무게로 작용해서 입질이 안 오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그거는 혹시 분할 비율이라든지 이런 게 틀리지 않았는가, 떡밥이 뭐 잘못되지 않았는가, 찌가 잘못되지 않았는가는 한 번쯤 의심해 볼 수 있지만 프로오링이 다 내려갔기 때문에 안 되는 건 아니다.
음, 그건 진짜 잊으시면 안 됩니다. 네, 그쵸. 이건 정 백 퍼센트입니다.
예, 그래서 그것만 좀 기억을 하고 하-, 낚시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요 메카피싱에서 판매하는 이 일 단 강선을 저희가 실제로 낚시를 해볼 거니까 영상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 이큐피싱 치셔서 가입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